세상 속의 제자도 구독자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저희와 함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삼육오 묵상집을 보면서요. 어, 특별한 힘을 얻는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의 주제가 이거예요. 확신은 말씀에서 온다. 가장 힘든 순간에, 정말 가장 어려운 시련 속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흔들리지 않으셨을까? 그분의 경험을 통해 우리 삶에 필요한 확신의 근원을 같이 찾아보겠습니다. 묵상집이 딱 마가복음 십사 장의 그 장면으로 시작하죠. 아, 정말 가슴 아픈 부분인데요. 예수님이 잡히시니까 제자들은 모두 예수를 버리고 달아났다. 이 말씀이잖아요. 와, 생각만 해도 좀 마음이 무너지는데 정말 모든 게 끝났다고 느꼈을 법한 그 순간에요. 인간적으로 보면 이건 뭐 가장 큰 배신이고 외로움인데 무엇이 예수님을 붙들었을까요? 정말 궁금하네요.
네, 그 질문이 핵심인데요. 그 답은 바로 어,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냥 말씀을 통해 뭐랄까 위안만 얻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을 보면요. 예수님은 이 끔찍한 배신조차도 이미 성경에 다 기록된 아버지 계획의 일부다. 이걸 알고 계셨던 거죠.
아하, 그냥 힘내자 이런 차원이 아니라 눈앞의 이 절망적인 상황이 오히려 아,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구나.
네, 그렇죠.
이걸 말씀 속에서 확인하셨다는 거군요. 와, 이건 정말 놀라운 관점인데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예수님께는 뭐랄까, 아, 이 모든 일이 아버지의 주권 아래서 정확하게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구나 하는 어, 일종의 전략 지도 같은 역할을 한 셈이에요. 이 확신, 이게 있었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가실 수 있었던 겁니다. 아주 강력한 동력이 된 거죠.
상황을 초월하는 힘이네요, 정말. 그게 말씀에서 왔다.
네, 바로 그거죠.
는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많은 그리스도인 여러분들도 어려움 겪을 때 아, 정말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실 텐데요. 묵상집에서 괜히 매일 말씀에 깊이 잠겨라 이렇게 강조하는 게 아니겠군요.
네, 맞습니다. 매일 말씀에 깊이 잠긴다는 건요. 단순히 지식을 쌓거나 뭐 위로 얻는 거, 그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어요. 그건 내 삶의 모든 순간, 특히 예상치 못한 위기가 닥쳤을 때도 아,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은 여전히 작동하고 있구나. 이걸 신뢰하는 훈련이거든요.
훈련이요?
네. 문제 자체에 빠지는 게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께 시선을 딱 고정하는 법을 배우는 과정이죠.
아, 매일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훈련. 그렇게 되면 정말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 와도 아, 이것도 결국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겠지 하고 생각할 수 있는 힘이 길러지겠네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묵상집이 우리에게 아주 강력하게 권면하는 바가 있습니다. 세상의 소리들, 특히 좀 믿음 없는 사람들의 비관적인 말이나 평가에 여러분 마음이나 결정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라는 겁니다.
와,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네. 대신에 성경을 굳게 붙잡고 그 말씀의 인도를 따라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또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맡기신 그 자리로 돌아가라. 이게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게 바로 진정한 확신으로 나아가는 길이라는 거죠.
결국은 어, 핵심은 이거네요. 진짜 확신과 능력은 특히 인생에서 가장 어둡고 힘들다고 느껴질 때 다른 어떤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려고 애쓸 때 온다는 것. 예수님께서 바로 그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고요.
네, 정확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어떻게 가장 절망적인 순간에도 말씀 안에서 확신을 찾으셨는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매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는 삶, 이게 정말 흔들리지 않는 삶의 비결이구나 다시 한번 깨닫게 되네요.
그렇죠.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떤 확신을 주고 있나요? 혹은 혹시 과거에 정말 어려웠던 순간에 어떤 특정 말씀이 여러분을 탁 붙잡아 주었던 그런 경험이 있다면 잠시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힘차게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